두 번, 세 번 풀어봐요. 두 번, 세 번. 설명을 못하면 모르는 거야. 답을 구하는 거는 여러분이 안다라는 걸 증명하는 게 아니에요. 설명을 할 줄 알아야 진짜 이 문제를 이해했다라고 보시는 거지. 자, 식이 두 개가 나와 있고 도메인이 잘려 있어요. 이때 하나의 axis 위에다 그래프를 그리라 그랬는데 어지럽죠? 제가 이걸 잘 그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최선을 한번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번이에요. 그래프를 그려야 되네. Y against X 이렇게 axis 표시해주고, 자, 답지에 나와 있는 대로 색깔 맞춰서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몇 번 웨이브야 이게? 하나, 둘, 세 번. 세 번 쳐야 되니까 자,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이렇게 떨어지는 그래프가 있대요. 그 다음 위에서 떨어져 내려오는 그래프가 따다당 헤드를 맞추고 있는데 하나, 둘, 셋. 아, 그럴싸합니다. 자, 파란색이 지금 누구냐면 y equal e to the minus x인 거고 빨간색 친구가 y equal e to the minus x의 times sin 4x 자, 라고 하는 친구예요. 그리면 끝나요. 다음 B번으로 넘어가 보니까 얘네 둘이 아 말고, 자, 빨간색 친구가 x-intercept를 갖게 되는 점이 이렇게 표현되는 걸 확인하자라 그랬는데 이거는 손으로 보여주면 되는 거야. 자, 우선 e to the minus x times sin 4x라고 하는 친구가 0이 되니마니에 대한 건데 얘는 어차피 0이 안 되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sin 4x라고 하는 친구가 지금 0이 되면 된다라는 건데 이때에 어떻게 받아들여? 4x라고 하는 친구에 대해서 먼저 판단해 보자는 거야. 자, 저 4x라는 덩어리 자체가 뭐면 돼? 0, 파이, 2파이, 3파이, 4파이 이렇게 쭉쭉 파이에 대한 integer만큼 곱해져 있으면 무조건 sin function 안에 들어가서 결과는 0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해도 아무 불만이 없을 거라는 거야. 이때 n은 당연히 integer셔야겠지. 자, 그런데 나는 4x 같은 걸 찾는 건 아니기 때문에 n pi over 4, 자, 이렇게 얘기를 하시게 될 건데 이때 구체적으로 n을 지정을 해야 돼요. 왜? 얘는 도메인이 걸려 있거든. 0 to 5 pi over 4. N이 0일 땐 괜찮습니다. n이 1일 때도 2일 때도 3일 때도 4일 때도 괜찮은데 5까지 간당 간당 끝이에요. 왜? 5 pi over 4를 넘어갈 수가 없으니까 n 값은 이렇게 총 6가지가 한계가 되겠죠. 그러면 B번은 해결이 됐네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C번. 이 친구들이 만날 때를 찾으래요. 자, intersect 할 때를 찾으래.
그럼 식은 어떻게 들어가시는 게 맞을 거냐면 e to the minus x라고 하는 값이 e to the minus x times sin 4x가 되실 거야. 정리를 해보면 e to the minus x에 sin의 4x minus 1이라는 값이 지금 0으로 간다. 뭐 이런 얘기예요. 마찬가지로 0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sin의 4x라고 하는 값이 얼마면 될까? 1이면 될 거야. 그러면 얘도 4x에 대한 개념을 좀 생각을 해보면 sin 4x가 가질 수 있는 max 값이 1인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제일 만만하게 누가 있을 거야? 당연히 pi over 2가 있을 거야. 근데 중요한 게 이게 max이기 때문에 한 period 안에서, 한 사이클 안에서 몇 번밖에 반복이 안 되죠? 한 번밖에 반복이 안 돼요. 그게 얘잖아. 근데 또 사인은 애초에 period 자체가 2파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내가 뭘 더해놔도 2파이를 더해놔도 혹은 4파이를 더해놔도 혹은 6파이를 더해놔도 항상 성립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n은 역시 integer로 가둬버리시면 되겠지. 자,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보게 되면 얘는 pi 플러스 4파이 n over 2. 자, 이렇게 정리가 될 건데 따라서 x라고 하는 값은 뭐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을 거야? 야, 얘는 pi 플러스 4파이 n over 2가 될 거야. 오, 미안. 8이 될 거야. 이때 n을 지정을 해야겠죠? 자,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지금 들고 있는 도메인이 denominator 똑같이 8로 나눠주면 10파이까지가 한계값이거든? 그러니까 n이 0일 때 문제 없어요. n이 1일 때도 괜찮아. 5파이 over니까. n이 2면 아, 9파이 over 8이야. 그러니까 하나 더 가면 넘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때는 뭐밖에 안 된다? 0, 1, 2밖에 안 된다. 이렇게 답을 써주시면 C번이 완성이 되겠죠. 다음 D의 첫 번째입니다. 이때 얘네 둘이 만나는데 걔네들의 이 gradient가 같다는 걸 증명하라는 거야. 자, 그러면 이 상태로는 안 돼. 뭐가 필요하냐면 저 파란색 y equal to the minus x라는 친구를 dy dx, ddx 처리해보면 y prime이라고 하는 값이 minus e to the minus x가 나오세요. 그 다음 y equal e to the minus x times sin 4x라고 하는 친구도 ddx 처리해보면 y prime이라고 하는 값은 minus e to the minus x의 sin의 4x가 되실 거고 그 다음 플러스 4의 e to the minus x의 여기는 코사인의 4x. 자, 이렇게 떨어지게 되겠지. 그러니까 묶어놓으면 e to the minus x에 여기는 4 times의 코사인의 4x 마이너스의 사인의 4x 라고 하는 값이 지금 y prime이 될 건데 이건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신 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요. 자, 무슨 얘기냐면 세 번 만나요. intersect 할 때 x좌표 세 개를 구했잖아. 우선 첫 번째 x좌표가 지금 얼마인 거냐면 pi over 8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얘한테 얘한테 한 번씩 대입을 해서 결과가 같은 걸 보여주면 돼.
보여주면 돼. 어차피 이거 general angle이기 때문에 다 떨어져 내려와요. 돌아서. 그리고 x라고 하는 값이 또 얼마일 때 5 pi over 8일 때도 뭐 해봐야 돼? 두 번 다 넣어보셔야 돼. 비교하시면 같다라는 거 나와요. 그 다음 x라고 하는 값이 마지막으로는 9 pi over 8일 때에도 두 번 다 넣어서 결과적으로는 완벽하게 일치하는 값이 나오는 걸 보여주시면 뒤에 첫 번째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계산이니까 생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두 번째는 사실 엄청 간단한 얘기예요. 자, 무슨 얘기냐면 얘네들이 터치를 하고 intersect하는 점을 보는 거잖아. 이때, 이때, 이때. gradient까지 같은 마당에 뭐 탄젠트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점들이 local max가 될 수 없다라는 거. 그러니까 빨간색의 피크점들이 아니라는 걸 우리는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 거냐면 얘를 보면 상황이 종료가 돼요. 자, 무슨 얘기냐면 이때 gradient 값은 백날 가봐야 마이너스 1 over e to the x가 결정하거든. 근데 이게 뭡니까? 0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local max가 되려면 이게 0이 나올 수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애초에 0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거 한 줄로 뒤에 두 번째는 설명이 끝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local max 따위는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게 설명이에요. 깔끔하죠? 다음. 이게 뭐야? 이의 첫 번째인데 exact y coordinate 계산기 쓰지 말란 얘기죠. y1, y2, y3를 찾는데 그럼 걔들이 누구냐면 저 빨간색 그래프에 방금 못 찾았던 local maximum들의 y좌표들을 저렇게 얘기하겠다는 거야. 자, 그러면 일단 뭘 이용해서 찾을 거야? y prime이라고 하는 이 친구가 뭐일 때 0일 때에서 모든 이야기가 출발한다라고 하는 건 맞는 이야기일 거예요. 그쵸? 자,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좀 지워야 될 것 같은데 보자. y prime부터 다시 적어볼게요. 자, y prime이라고 하는 친구가 e to the minus x에 4 times cosine의 4x 그리고 마이너스의 sin의 4x라고 하는 건데 local max가 되려면 일단 prime이 0이고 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얘는 0일 수가 없는 거니까 당연히 4 times의 cosine의 4x라고 하는 값이 sin의 4x랑 같아야 뭐가 돼도 될 거야. 일단 그때 prime이 0이니까. 둘 다 degree가 똑같고 앵글 똑같으니까 이럴 때 뭘로 갈어? 코사인 4x로 갈어. 자, 그러면 탄젠트 잘 들어야 돼. 지금부터 잘 들어야 돼. 탄젠트 4x라고 하는 값이 지금 얼마라는 거냐면 4라는 거야. 그러면 아까 줄창 하던 것처럼 4x라고 하는 친구 관점에서 보시게 되면 아, 모르겠고 아크탄젠트에다가 내가 4를 던지면 돼. 자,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겠지. 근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닐 거 아니야. 왜? 탄젠트는 Period가 파이니까 어떻게 가? 얘도 돼요. 또 여기에다가 2파이도 돼요. 또 여기에다가 3파이도 되고 여기에다가 4파이도 되고 여기에다가 5파이여도 상관은 없다고. 근데 처음부터 세 개니까 이거 이거 이거에서 여기서 끝 그냥 망한 거야. 왜? 내가 계속 뭐라 그랬어? Prime이라고 하는 친구가 0이 나온다라고 하는 건 stationary point까지만 개런티를 하는 거지 그게 local max라는 개런티를 하는 건 아니라니까. 근데 아까 전에 그 빨간 아이의 그래프를 생각을 해보면 y라고 하는 친구의 그래프가 어떻게 진행돼? 출발해서 이렇게 가고 있었던 거잖아. 그러니까 지금 얘가 누구야? 이거야. 얘가 누구야? 얘야. 그럼 얘는 누구겠니? 얘지? 얘는 얘일 거 아니야. 무슨 상황인지 이해가 되겠어? 우린 지금 local max들을 찾고 있다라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거 엇박으로 들어갔냐 왜? 하나 빼야지. 미안. 밀렸었어. 이거 안 더한 거 하나 있어야 되고 플러스 파이 하나 있고 플러스 2파이 있고 플러스 3파이 있고 플러스 4파이 있고 뭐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얘가 누구야? 이거야. 얘가 얘고 이게 얘야. 얘가 얘고 이게 얘라는 거야. 이해됐지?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자면 이거, 이거, 이거 순으로 갈 건데 번호를 달아놓을까? 얘를 1번, 얘를 2번, 자, 얘를 3번이라고 본다면 자, 1번을 만드는 x값은 얼마라고 얘기할 거야? 1 over 4에 아크탄젠트의 4. 자, 이렇게 보시면 돼. 그리고 이때 y값이 제일 클 거야. 제일 높잖아. 그러니까 얘가 누구야? y1인 거야. 자, 그럼 y1을 우리가 계산을 해낼 수가 있겠죠. 어디에 넣어서? 저 식에 넣어서. 식에 넣어보면 e to the minus 1 over 4에 아크탄젠트의 1 over 4에 그리고 times sin의 오 아크탄젠트의 4. 자, 이렇게 처리가 될 거예요. 다음 두 번째 x라고 하는 값이 얼마야? 1 over 4에 아크탄젠트 4에다가 얼마를 더해? 2파이를 더한 놈. 자, 이렇게 처리가 될 거라고. 이게 y2겠지. 그럼 얘는 e to the 저게 넣을 거니까 마이너스 1 over 4에 아크탄젠트의 4에 플러스 2파이. 자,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뒤쪽은 사인에 대하여 4배만 할 거니까 아크탄젠트의 4에 플러스 2파이. 자, 이렇게 처리가 됩니다. 마지막 3번이에요. X라고 하는 값이 1 over 4에 아크탄젠트의 4에 플러스 4파이가 되실 거고 이게 제일 작은 y값 y3가 될 거예요. 넣었더니 e to the minus 1 over 4에 아크탄젠트의 4에 플러스 4파이까지는 오케이. 그리고 사인에 대해서 자, 날라갔으니까 아크탄젠트의 4에 플러스 4파이. 자, 이렇게 처리가 된다라는 거지.
그런데 뭐라 그랬어? 더 이상 정리할 필요는 없지만 simplify는 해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야. 봐. 앞부분들은 건드릴 게 아무것도 없지만 뒷부분은 해볼만 하거든. 왜? 여기 다 사인이란 말이에요. 사인은 period가 2파이잖아. 그러니까 얘나 그거에 2파이 더한 거나 그거에 4파이 더한 거나 차이가 없지. 그러니까 실제로 y2라고 하는 건 뭐가 없어도 돼? 이게 없어도 돼. y3라는 건 누가 없어도 돼? 얘가 없어도 된다는 거야. 그래서 최종적인 정답에서는 뒷부분은 전부 다 뭘로 끝나야 돼? 사인에 아크탄젠트에 4로 끝나야 된다 라고 하는 거라고. 그게 2의 첫 번째 문제의 정답이라는 거야. 그래서 2의 두 번째. 야, 여기까지 오는 게 어렵지. 2의 두 번째는 쉬워. 2의 두 번째는 쉬워. y1, y2, y3가 geometric sequence임을 증명하래. 결국 definition 쓰라는 거야. Ratio to its previous term이 constant, independent of n 이라고 하는 거였죠. 자, 그러니까 결국 R 값이라고 하는 건 y2 over y1, ratio to its previous term이니까 이걸 보셔도 되고 또는 y3 over y2를 보셔도 돼. 이게 같다라는 걸 증명하면 얘를 푸는 거야. 자, 그럼 y2가 누구였냐면 y2가 얘거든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어차피 뒤엔 똑같잖아. 어차피 뒤엔 똑같아. 그러니까 y2 over y1이라고 하는 거 그냥 뭐라고 써도 지금 상관이 없을 거냐면 뒤에는 빼내고 y2의 앞부분 e의 마이너스 1 over 4에 아크탄젠트 4에 플러스 2파이만 적자라는 거지. 어차피 이건 뒤에 지워질 거니까 쓰지 말자는 거야. y1은 e의 마이너스 1 over 4에 아크탄젠트의 1 over 아크탄젠트의 4라는 거죠. base가 같기 때문에 뺄 수 있어. 근데 빼기 전에 머리 아프니까 위에만 정리를 좀 합시다. 그럼 얘는 마이너스 1 over 4에 아크탄젠트 4에 마이너스 지금 뭐라는 거야? 파이 over 2. 자, 이렇게 처리가 될 거라는 거야. 이 친구는 그냥 요거 혼자잖아. 자, 그럼 위에 거에서 아래 걸 뺄 거니까 결국엔 우리 뭐라고 얘기할 수 있다? e power by 마이너스에 파이 over 2만 남았다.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러면 이번엔 뭘 봐? y3 over y2를 한번 보자라는 거야. 자, y3도 앞부분만 쓸 거야. E power by minus 1 over 4에 이번엔 정리를 하면서 씁시다. 아크탄젠트의 4 그리고 마이너스 파이. 자, 이렇게 들어와 있어. y2는 방금 봤죠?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e power by minus 1 over 4에 아크탄젠트의 4에 마이너스의 파이 over 2라는 거지. 뒤엔 지워졌을 거고. 그럼 base가 같기 때문에 위에 거에서 아래 거 빼면 e power by minus 파이에서 플러스의 파이 over 2 아니겠니?
그러니까 얘도 얼마죠? E power by minus pi over 2가 나오겠죠. 와우, 둘이 같아요. 그러니까 geometric sequence 맞고요. 그러니까 r값이라고 하는 건 뭐라고 얘기할 거야? E power by minus의 pi over 2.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우리가 r값까지 찾고 문제를 마무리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정말 좋은 문제고 정말 어려운 문제니까 헷갈리셨거나 모르거나 애매하시면 꼭 다시 한번 풀어보시라는 거. 정말 고생 많으셨고 진짜 중요하니까 꼭 복습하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